자, 아이고, 일어나지 말고 요렇게 닫아놓은 상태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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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안녕하세요. 골프 치는 오선생입니다. 어, 지금 토요일 새벽 여섯 시입니다. 어, 제가 자꾸 공 칠 때 일어나더라고요. 그거를 좀 고치기 위해서 오늘 요 수박공을 제 허벅지 사이에 끼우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꼭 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골프 연습장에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면 인식 인증되었고, 자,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문을 열어보면, 자, 여기 캄캄해요. 좀 무서워요. 좀 무섭죠, 지금. 자, 이렇게 해서 불을 탁 켜면 켜집니다. 자, 지금 아침이라서 아무도 없네요. 하... 자, 문을 열고 여기 들어와서 여기 또 인증을 해야 돼요. 이렇게. 아이씨, 왜 안 돼? 자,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불을 또 켜고, 자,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아, 자, 그러면, 자, 일단 이렇게, 어, 삼각대 이거 잘 안 되나? 자, 자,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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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대가 잠깐만요. 자, 일단 수박공에 바람부터 불어볼게요.
아, 요만큼만 물어볼게요. 아, 너무 힘들어서 못 불겠네요. 자, 일단 아, 자, 신발, 신발 보이시죠? 신발. 자, 신발 끈도 좀 매고. 자, 지금 골프화는 아니고 지금 그냥 평소 운동화로, 운동화 신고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어프로치를 해볼 거예요. 어프로치. 원장님께서 그냥 어프로치만 한 주구장창 하면 잘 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믿고 저는 어프로치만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자, 어프로치. 자, 수, 수박공을 끼우고 어프로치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수박공을 자, 허벅지 사이에 끼웠습니다. 자, 어, 왜 이래 나와? 잠깐만요. 요거 왜 이래? 아, 진짜. 자, 자, 머리도 안 들어야겠죠? 자, 어, 어, 이게 아니네. 어, 엄청 불편하네요. 자, 허벅지 둘, 허벅지 둘. 자, 보이시, 보이시죠? 자, 허벅지 둘. 자, 내려오면서 투, 투.
아, 잘못 맞았습니다. 뒷땅. 다시. 자, 아, 또 손, 손 쓰지 말고. 자, 같이 가서 손, 손 쓰지 말고. 아, 아, 절로 가는데. 애들 열 시, 열 시. 몸이 돌아. 오씨. 백스윙 충분히. 아, 이것도 아니죠. 자, 풀스윙 한번 해볼게요. 아, 다시 일어나지 말고. 절로만 가지? 아, my God. 어, 허리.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치면 요렇게, 요렇게, 요래, 요렇게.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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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어. 백스윙 올라가서 백스윙 올라가서 백스윙 올라가서 열 시, 열 시, 열 시, 열 시로 몇 시? 열 시. 자, 이십 미터 허벅지 둘, 시, 허벅지 둘, 허벅지 둘. 와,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와. 자, 이제는 수박공 빼고 정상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십 미터 허벅지 둘, 아우, 뒷땅. 자, 삼십 미터 벨트 둘. 자, 사십 미터 허리 둘, 허리 둘. 자, 오십 미터 갈비 둘. 아, 잘못 맞았네요. 자, 육십 미터 어깨, 어깨 둘. 칠십 미터 어깨보다 좀 더. 자, 팔십 미터 풀스윙. 아, 방향이, 방향이. 자, 팔십 미터부터 내려갑니다. 팔십 미터. 자, 그 다음 칠십. 그 다음 육십. 자, 그 다음 오십. 오십은 어디였죠? 오십은 어깨와 갈비 중간, 아, 가슴 정도? 가슴 둘. 여기 갈비 사십, 갈비 사십. 둘.
자, 그 다음 갈비 삼십, 아니, 아니지, 몇이지? 사십, 사십 허리 둘, 허리 둘, 그 다음 삼십, 아, 삼십은 벨트, 벨트 둘, 벨트 둘, 그 다음 이십 허벅지 둘, 허벅지 둘. 자, 십 미터, 십 미터는 들어서 후. 자, 마지막 풀스윙 한번. 자, 어프로치 연습. 좋아요와 구독. 아, 나갔네요. 좋아요. 좋아요. 어. 자, 요래, 요래 치는 거예요. 자, 일어나지 말고 요렇게, 요렇게. 자, 이제 연습 한 삼십 분 후 좀 교정된 모습. 몸만 나 아직 안 되네요. 아이고. 이렇게. 어우, 어렵네요 진짜. 어우, 뭐야 뭐야. 천천히 천천히. 자, 하나, 둘, 셋. 다시 허벅지 둘, 허벅지 둘. 아, 세다 세다. 천천히. 하나, 둘, 셋. 끝. 하나, 셋. 하나.
하나, 둘, 셋. 자, 축구에서도 인사이드 패스를 할 줄 알아야 이제 롱킥 같은 것도 다 가능하죠. 자, 제일 중요한 게 근데 뭐 인사이드 패스가 안 되고 롱킥만 된다고 해도 별로 의미가 없죠. 인사이드 패스가 가장 중요하듯이 골프에서도 어프로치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하나, 둘. 뭐 더 나아가면 퍼팅이 또 가장 중요해지겠죠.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열 시로 왼쪽 팔꿈치 붙이면서 열 시로. 아, 잘 안 되네요. 밑으로. 네, 공은 밑으로 맞으면서, 아이고, 씨, 저로 가. 자, 하나, 몸이 돌아서, 하나, 둘, 밑으로 다운스윙. 삼십. 아, 잘 맞았어. 아, 씨, 됐다, 야. 네, 지금 열 시, 열 시, 열 시, 열 시. 아, 아.